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종목은 화면에 보이는 아모레퍼시픽 코드번호 공구공사삼공 아모레퍼시픽 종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전체적인 시장의 수급과 더불어서 해당 기업의 움직임 사실 썩 긍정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지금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해당 시점의 전체적인 움직임, 그리고 이 기업이 결국에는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떠한 섹터들이 움직여야 되는지 이 부분들을 좀 함께 체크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이 종료가 되더라도 해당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할 텐데, 이 지속적인 관리를 한번 함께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 저희 이 공부방에 한번 입장을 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해당 종목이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그 시점 이외에는 저희가 어떻게 대응해 드리기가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좌측에 보이는 공부방에 꼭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고, 공부방 추가적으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화면 하단에 보시면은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댓글란이 있는데, 그 댓글란에 저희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입장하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저희가 이렇게 기재를 해 놓고 있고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되는데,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식 리서치 공부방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여기 화면 하단에 공부방 입장하기 여기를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말씀드렸던 저희의 공부방으로 입장을 하시게 될 수 있는데, 무엇보다 이제 공부방에 입장을 하시면 좋은 점 중에 한 가지는, 저는 결국에는 이 종목에 대해서 전반적인 자료, 자료 제공을 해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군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것도 저희 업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포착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실 만한 종목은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자, 대표적으로 지금 보고 계신 엔켐이라는 종목도 저희가 사실 여러분들에게 드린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저희가 공략해 드리고 난 이후에 상승률이 얼만큼 움직였는지 이거를 좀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저희가 언급드렸던 칠만 원대에서 지금 현재 최고 십만 원대까지 상승폭을 키우면서 약 삼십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을 했었죠. 즉 이러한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종목도 같이 보게 되면은 이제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냐, 역시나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이러한 종목도 있는데, 역시나 이러한 종목군들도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저희 이 공부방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천사백 원대에서 무려 천칠백 원대까지 약 삼십 퍼센트대 상승률을 기록을 했는데, 그만큼 좋은 종목군들 저희가 많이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공부방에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이제 아모레퍼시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아모레퍼시픽 전반적으로 가장 아쉬운 부분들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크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최근에 상승폭을 키웠지만 결국에는 지난 팔월 육일 형성된 고점권 이후에 추가 상승세가 연출되지 못하고 있고, 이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추세 자체가 일단은 이렇게 눌리고 있는 우하향의 우하향의 흐름이 형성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은 보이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한 가지는 뭘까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뭐가 있습니까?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최근에 그래도 조금 상승세를 보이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APEC 정상회담이 있었고, 여기에서 다른 걸 떠나서 이제 중국의 시진핑이, 시진핑 주석이 우리나라에 방한을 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소위 말해가 결국에는 이제 중국 소비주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화장품주들을, 즉 현재 해당 기업이 편입되어 있는 이 화장품주들이 내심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형성되는 과정들이 연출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최근에도 어떠한 뉴스들이 나왔었냐면 이제 이런 뉴스들이 어, 만들어지 있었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런 뉴스를 우리가 좀 체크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시진핑 주석이 십일 년 만에 방한을 어, 해서 정상회담을 할 것이다. 거기에서 이제 한중 문화 콘텐츠 협력 방안 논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기대와 불확실성이 교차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해당 기업도 이제 시월 저점권 형성 이후에 어느 정도 반등해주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던 이런 뉴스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십일 년 만에 중국 국가주석과 첫 정상회담을 가졌고, 두 정상이 협력과 소통 강화를 약속한 만큼 외교관계의 회복 모두가 교류 정상화로 이어질 시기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기대감을 보여줄 수 있는 한한령 해제 수혜주로 화장품과 엔터가 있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러한 기대감 섞인 목소리가 계속해서 형성이 되면서 어떤 부분들, 반등에 대한 부분들이 연출이 되었다라는 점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상당히 긍정적인 이슈가 되겠죠. 근데 결국에는 보시는 것처럼 추가 상승 이어가지 못한 채 결국에는 윗꼬리가 달아주었습니다. 아직까지는 기대감 섞인 목소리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주목해볼 만한 뉴스 한 가지가 추가적으로 어, 나왔는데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떤 부분이냐 봤더니 이런 부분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월 오일 나온 뉴스예요.
그래서 이미 한중 정상회담이 열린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 어떠한 모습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지 지속적으로 뉴스를 봐야 되는데, 사실 공식적으로 해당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뉴스는 크지가 않아요. 그죠? 자, 역시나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해당 기업에 대해서 아모레 퍼시픽이라고 치면은 사실 뭐 관련된 뉴스가 나오는 거는 크진 않습니다. 관련된 뉴스는 크지는 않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물론 상당히 많은 뉴스들이 나오긴 합니다. 뭐 저스트 메이크업 기획전을 전개를 한다라든지, 뭐 홀리데이 컬렉션을 출시를 한다, 뭐 자사몰에서 뭐를 하겠다, 뭐 미장센 어쩌고 저쩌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다양한 이슈들은 나와요. 근데 직접적으로 해당 기업의 변동성을 이끌어줄 만한 주도할 만한 이슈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그 와중에 이제 오늘 나왔던 뉴스 중에 주목해볼 만한 부분들이 있어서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물론 이제 결국에는 여기에서 이제 큰 시그널은 결국에는 한한령이라는 한한령이라는 이런 멘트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서 과연 추후 효과를 우리가 기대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복된 중복된 뉴스 중에 한 가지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뉴스를 좀 추가적으로 체크해 본다면은, 자, 일단은 뭐 경북 경주에서 열린 한중 정상회담에서 박진영 대중문화교류위원장이 참석을 했다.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만남이 성사되어 한중 대중문화교류 복원에 관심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가 됐고, 결국에는 지금 시점에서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박진영이 중국 내 케이팝 공연 재개를 제안하자 시진핑 국가주석이 웃으면서 이에 호응했고, 왕이 외교부장에게 관련 실무를 지시 내린 장면이 포착이 되었다 라는 부분들이 이제 결국에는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시진핑 국가주석을 뭐 만나서 좋았다, 대중문화를 통해 양국 국민이 더 가까워지길 기대를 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단은 좀 긍정적인 부분이기는 합니다. 이제 다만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이거일 수도 있겠죠. 성금학 해석에 대해서는 조심스럽다. 즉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뭔가가 만들어지지 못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조금씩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이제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결국에는 이제 소위 말하는 케이팝이겠죠. 케이팝. 케이팝에 대한 공연 재개, 그리고 이제 한류 콘텐츠의 정상 유입에 대한 기대가 확산이 되는 만큼 이 부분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느냐, 중요한 키포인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추가적으로 이 부분들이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만들어진다라면은 역시나 지금 해당 기업에도 긍정적인 이슈가 나올 것 같긴 해요. 긍정적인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말씀을 드렸듯이 지난 시월 달과 더불어서 비교하게 되었을 때 전체적인 상황은 아직까지는 조금 관심도가 여전히 돌아오지 못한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긍정적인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거래량적인 측면들은 계속해서 과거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시월 초와 비교하게 되었을 때는 아직까지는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라는 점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은 지난 구월달 형성된 저점권, 그리고 현재 이 저점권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소위 말하는 쌍바닥이 형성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은 눌리고 있지만 다시 한번 형성된 저점권 십일만 육천이백 원을 이탈하지 않고 버텨내 준다라면 이제 쌍바닥에서 추가적으로 쓰리바닥, 쓰리바닥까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쓰리 바닥까지 형성이 된 이후에도 어떻게 대응되지 못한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 후에는 이제 뭐가 되는 거고, 박스권에 갇히는, 박스권에 갇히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추후 대응 관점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흐름, 이러한 대응을 역시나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근데 아쉽게 저희가 만날 수 있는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과정 내용들을 함께 해보고 싶다, 여기에 관련된 자료들을 원하신다, 대응 관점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공부방에 빨리 입장하셔서 함께 저희랑 같이 내일부터 진행되는 저희 공부방의 흐름들을 함께 해보셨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종목군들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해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가지 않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시나 어떻게 입장하시는지 한 번 더 설명해 드린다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 하단에 댓글란이 있고요. 그 댓글란에 보시면은 저희 무료 단기 스터디 입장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링크 하나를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려운 거 절대 없습니다. 여기 클릭해 주시면은 역시나 이러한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화면대로 똑같이 따라해 주시고 공부방 입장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